오늘은 학생들이 대충 했던 교실 청소를 내가 깨끗하게 해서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자, 아, 물청소해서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당분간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해야겠다구. 아, 맞다. 아, 대걸레를 놓고 왔네.
저기요, 밀크쌤.
왜요?
제가 밀크쌤으로 삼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그러시던가요? 밀,
밀크쌤보다 크기가 코끼리만큼 큰 박공주쌤이 훨씬!
크, 쌤.
맞아요. 박공주쌤이 훨씬 쌤. <laughs>
역시 내 남편은 재치꾸러기요.
인정하시네요. <laughs>
놀고들 있네. 피오나 공주나 동키 주제.
뭐라고요? 용서 못해요. 지진 공격!
박공주쌤 학교 무너져요. 참아요, 참아. 아, 공주 애교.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어?
무슨 일이지? 아이, 구구쌤한테 뭔 일 생긴 것 같은데요?
빨리 가봐요.
아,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죠.
아, 맞네. 아! 구구쌤! 어? 아니, 구구쌤! 아니, 왜 여기서 주무세요? 입 돌아가요.
아, 자는 게 아니고 넘어진 거라고. 저 좀 일으켜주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빨리 구구쌤 데려와요. 아, 어떡해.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
어? 어머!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정말요?
아, 역시 밀크쌤은 최고의 보건쌤이라고.
다행이네요.
아, 조선시대 명의 박준 같다고.
허준.
아, 헷갈리. 허준 같다고. 밀크쌤, 밀크쌤, 밀크쌤.
에이, 그 정도까진 아니죠. 철벽보건쌤에 비하면.
뭐라고요? 제가 못 고치는 병은 거의 없거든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두 분 싸우지 마시라고.
아니, 뭐 그렇게 잘 고친다면 우리 구구쌤 뇌손상으로 잃은 그 기억력이나 고쳐보지 그래요?
구구쌤의 기억력을요?
오, 그건 정말 좋은 어른디어 같다고.
아이디어.
아, 헷갈리. 아이디어 같다고. 맞아요. 밀크쌤은 최고의 보건쌤이니까 제 기억력도 고칠 수 있을 것 같다고.
아, 이런 건 한 번도 고쳐본 적 없지만 최선을 다해볼게요.
좋아요. 그럼 치료 시작해보자고요.
언제부터요?
지금부터 right now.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먼저 병의 심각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볼게요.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면 맞춰주시면 돼요.
알겠다구?
시작할게요.
내비!
나비,
짜파구리!
너구리, 한복, 미국,
항복! 미역국! 엑스라지!
미꾸라지. 다 틀리셨어요.
아, 정말 헷갈리네, 헷갈려. 헷갈리.
생각보다 심각하네요. 일단 제가 만든 약물로 치료를 해볼게요.
구구쌤! 치료는 잘 되시죠?
그게
아, 언니 오빠 안녕하세요. 어? 너희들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니, 나한테 하지 말고 저기다가. 안녕하세요. <laughs> 잘했다.
아이, 상태가 왜 이래요?
사실 부작용이 생겨서 치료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요.
뭐요?
뭐 하세요?
코가, 왼쪽 코가 간지러운데 손이 안 닿아요.
왼손을 이용하시면 되죠.
안 닿아.
아니, 구구쌤을 어떻게 저렇게 초아처럼 만들어놨대요?
이 추아보다 더 심각해요.
어? 이건 뭐예요?
아, 그건 볼펜이에요, 볼펜.
볼펜? 이야! 빨간색이다, 빨간색! 어? 어? 저건 뭐예요?
아, 구구쌤 어디 가세요? 구구쌤!
아이, 빨리 구구쌤 다시 되돌려놔요.
네.
하늘, 땅, 차, 가로등,
하늘, 땅, 차, 가로등,
도기쌤! 도기쌤!
돼지.
돼지.
뭐라고요?
죄송해요. 어두워서 그만.
어서 가요. 치료제를 완성했어요.
정말요? 와, 신난다.
구구쌤! 구구쌤 치료는 잘 됐슈?
기억력은 거의 다 돌아왔는데.
정말요? 오, 잘 됐네요! 구구쌤!
박공주쌤, 동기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인사를 정중하게 한대요, 갑자기? 그래요.
아니, 구구쌤 언제까지 인사를 이렇게 하실 거예요?
밀크쌤이 기억력은 고쳐줬지만 부작용으로 계속 이렇게 머리를 숙이게 됐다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찌 사람을 이렇게 예의 바르게 만들어놨대요?
그래도 기억력은 거의 다 돌아왔으니까 조금만 더 치료하면 될 거예요.
잠깐! 구구쌤, 저랑 락밴드 같이 하실래요?
락밴드?
락앤롤! 예예예! 헤드뱅! 아, 진짜 방해하지 마세요. 지금 필 충만하잖아요. 락앤롤!
나와봐요. 길가 메시!
문제 낼게요. 이게 뭐죠?
테이블. 처가집.
아니, 밀크쌤 뭐예요? 이번에는 영어처럼 말하는 부작용 생긴 거 아니에요?
농담이라고. <laughs> 처갓집.
아, 뭐예요? 다 고친 거 맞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원래 같았으면 테이블을 테라블 이랬을 테고 초가집을 초라한 집 이랬을 텐데. <laughs>
그리고 나서 이랬겠죠? 헷갈리.
아니, 다들 저 때문에 고생 많았다고.
아이, 우리가 뭔 고생이에요. 구구쌤이 치료받느라 더 고생 많았죠.
아, 근데 좀 아쉽네요. 구구쌤이 헷갈리 할 때 그 바보 같은 모습이 너무 재밌었는데. <laughs>
뭐라고요?
네?
바보라고 그랬어요? I'm sorry. 죄송해요. 제가 순간 웃겼나봐요.
사실 부작용으로 구구쌤한테 다혈질이 조금 생겼는데 금방 없어질 거예요. 이해해주세요.
아, 그럼요. 머리카락은 금방 자라니까요. <laughs>
자, 우리 그럼 오랜만에 한번 회의를 시작해볼까요? 자,
어? 아, 나 볼펜 놓고 왔네? 혹시 볼펜 있어요?
아이,
뭐라고요?
아, 잠깐만요. 저 당나귀가 아니라 아, 대머리 독수리가 되겠어요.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죄송합니다. 자, 우리 회의 다시 시작하시죠. 안 하기로 했죠. 죄송합니다. 회의 다시 시작하시죠.
네.
자, 오늘의 안건은 볼펜 가져와!
좀 어떠세요?
아, 저 다혈질도 완전 없어지고 기억력도 완전 좋아졌어요. 대단해요, 밀크쌤.
<laughs> 아니에요.
그런데 밀크쌤, 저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네? 네?
죄송해요.
아니, 그 많은 부작용들을 다 견뎌내시고 치료를 했는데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기억력이 좋아지니까 발가락쌤과의 좋았던 추억들이 떠올라서 절 너무 괴롭게 해요. <laughs>
구구쌤.
이렇게 마음 아파하면서 사느니 그냥 기억력 안 좋게 살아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부탁드려요, 밀크쌤.
알겠어요. 원래대로 돌려드릴게요.
고마워요, 밀크쌤. 내 기억에서 안녕. 발가락쌤과의 좋았던 추억들.
사랑이란 참.